마가복음 3장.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아멘. 바리새인들이 나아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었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라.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주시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으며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또 시작할 수 있는 믿음과 마음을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삶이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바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아버지 복된 날이 되기를 원합나이다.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손 마른 자를 회복시킨 것처럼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가란 영혼 속에 아버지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셔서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아버지 촉촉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성령을 근심되게 하지 말게 하시고 성령을 모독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원한 죄를 짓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대한민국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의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이 땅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이 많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버지 믿음의 나라로 이 대한민국을 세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손에 대한민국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대한민국을 받아주시고 아버지께서 아버지 바로 세워주시며 아버지 뜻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 방법과 하나님의 은혜로 이 대한민국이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을 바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의 종들을 강건하게 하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 진리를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아버지 감화 감동시켜 주시고 영적인 분별력과 통찰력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교회들이 하나님 농어촌교회, 미자립교회, 개척교회들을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부흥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한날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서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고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